어, 어, 설명 좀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좀 설명 좀 드리고, 예. 드리고 갈게요. 어저께 세야 형이랑 이제 미녀 새끼라고 컨텐츠 진행한 다음에 여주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음,
근데 이제 그 뒤에 이제 방송 끄고 난 다음에 윽박이가 이제 연락이 와가지고 이제 같이 이제 한 잔 먹게 됐어요, 어저께.
음. 그냥 가기는 좀 그래가지고. 그리고 윽박이 같은 경우에
예.
음.
캠
아, 형님 두 분의 방송 하고 싶었어요, 제가. 아, 형님 두 분의 방송 하고 싶었어요, 제가.
음. 네, 동생.
예, 아, 예, 이, 아, 어, 어!
하하. 야, 내 동생! <laughs> 최고다! 세야! 아, 아, 어, 우리가 네 밑에라는 거잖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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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사단.
아니, 나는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나도 그렇다고 생각해요. 또 윽박이가 보니까 랭킹 일 등. 전세 랭킹 일 등.
야, 아 잠깐만. 형님 몇 등이세요?
이 등!
와!
아!
일 등, 이 등! 형님!
나 육 등.
아!
와!
어.
어, 너는 어떤 스타일 좋아해?
졸라 섹시하고 졸라 이쁜 여자.
아니 그러면 뭐 위를 봐, 아래를 봐?
저 위요.
음, 미드층이구만.
예.
음, 오케이.
음, 좋아, 합격. 음.
진짜 이 여자랑 결혼하겠다.
어, 결혼한다는 마인드. 오케이, 조용히 해주세요.
어, 오케이.
형님, 하겠습니다.
어, 어.
타미미님.
오케이.
오! 오!
마우스 커서 어디 가져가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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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 새끼 뭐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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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셀리님.
아, 좋지.
예. 아윤님.
뭐, 일, 우리 같이 했잖아, 그때.
꽃별이도 엄청 이쁜데. 예, 예.
어, 어, 별이 이쁘지?
어, 꽃별이. 오, 예, 비제이 찐님.
오, 씨.
감사합니다.
오케이.
새끼, 이
어, 이
어.
새끼 확실하네.
<laughs>
확실한 새끼네.
오케이, 형이랑 비슷하네.
예, 예.
어. 가슴 월드컵은 아니지?
예, 한진다님.
이 진짜 찌 특급이네, 어?
비제이 태, 서윤님.
음, 오케이.
오케이. 어.
와.
아니, 아프리카TV 이렇게 역캠 이쁘신 분들 엄청 많이 계시네.
아, 많지.
많지.
어, 어.
역캠 분들 엄청 많이 계시고 이쁘시네, 진짜.
어.
오케이, 예. 화정님, 향이님, 지연이님,
오. 오. 오.
음.
여수님.
이 새끼 확실하네.
어, 확실하다 진짜로.
너 이 새끼 썼지, 이 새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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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저 지금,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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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의자, 여기,
아,
어, 뭐야?
아, 저, 저, 할게요, 형.
아, 어, 어,
예, 예, 사라님.
어, 어.
동생아, 근데 형 넘어졌는데.
예, 괜찮아요, 잠깐만, 형, 잠깐만요. 예, 아콩님.
이 새끼 미쳤어, 신났어, 이 새끼.
형 넘어졌는데, 이 새끼가.
오, 유,
어이구, 어이구.
아리샤님.
형들은 안 보이니?
아니, 잠시만요, 형님.
어, 어.
예, 예. 아나랑님.
오.
와, 어떡하지? 현명초분들 나왔다. 어떡하지?
현모 형씨 아닌지 니가 어떻게 알아?
<laughs> 그러니까 저게 다 연기일지 어떻게 알아?
<laughs> 아, 그런가?
그래.
어, 예, 꿀꿀선아님.
오.
십육 강, 와, 이건 진짜 얘기하면서 얘기하면서.
오, 십육 강. 와, 다 왔다. 아, 에찌나는 진짜 이쁜데? 향님도 진짜 이쁘고.
음.
아, 니에, 니한테 좀 약간 순정적인 여자를 좋아해?
예, 마르시고 섹시하시고 머리 길고 이쁘고, 어, 그런 거.
음.
엣지나.
어이구.
오, 형이 누나 탈락했네. 비슷해.
아, 그 은혜 누나 뭐 평소에 어떻게 생각했는데?
그리고 당신 왜요?
아, 아니 아니 그래도 궁금해서 은혜
아, 궁금해서? 어, 오케이.
왜 같이 제주도 갔어요?
누나랑 좋아서 갔겠지 뭐 어떻게 돼갖고.
음.
좋아.
아니 어, 뭐 어떻게 둘 두 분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들어보자.
이은혜님.
내가 보기에는 누구 걸려도 오늘 됐어?
예. 아니, 아니. 아니 근데 그 형님이랑 제주도 다녀온 거는 그거 그냥 그냥.
아. 어... 왜 그 마우스 커서 왜 거기 있어?
아니 커 커 커 커 내 커서 내릴게요 그러면. 뭐 뭐 커.
아, 어디로 내려? 이거 어?
<laughs> 지마는 왜 이렇게 나 이제 합니다.
아유 마우스 커서가.
합니다. 이은혜님.
아, 물로 그러는 니가?
아니 아니야.
아, 아니 좋을
어,
어, 아 진짜 예.
수도 있죠. 예, 좋을 수 있지.
어,
음. 와, 오늘 은혜 누나 천사 같네.
태어나서 처음으로 일 등 해봤어요.
어?
음, 천사 같아.
아, 너무 좋다.
음.
우리 윽박이 왔어?
얘는
아, 잠깐만, 나 덥다, 진짜.
덥다는데? 음. 야, 윽박아, 이 새끼 오늘 삘이 좋다, 임마. 어, 나 지금 내 동생 윽박이랑 세야 씨랑 이제 방송 같이 하고 있는데, 어, 씩씩싹싹하고 씩씩하고 그리고 스물네 살이야, 누나.
어, 들었어, 얘.
만날 수 있을까?
아, 안 그래도 내가 그 배달의 은혜 하려고 방법이 없나 하고 있던 찰나였어.
음. 오케이, 그럼 오늘 딱 만나가지고 소개 한번 인사 그냥 한번 하고 그냥 편하게 누나 편한 마음가짐으로 나오면 돼. 누나 알겠어?
어, 알았어, 고마워.
어.
아, 아, 아니 아니.
아이, 나 오빠가 어, 세야 방송 오 년이나 했는데.
아, 오빠가 형님 뭐,
예, 예.
음.
예. 예, 방, 예, 방송은 방송인 거 알죠, 형님?
에이, 형님도
음.
예. 예, 방송은 방송인 거.
비즈니스인데 뭔 형님이 이걸로 뭐.
한 걸음 다가서면 밀어내 돌아져 멀어지면 다가와 모르겠어.
아.
네가 그러면 형님 옷방 가서 네 입고 싶은 거 입어.
오케이.
네 내가 네 그거 입은 거 그대로 선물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진짜로.
<clears throat> 예.
기현아, 니 미친나?
왜요? 아, 근데 뭐 방송인데. 음. 이름 찌질이에요? 예?
어?
찌질이 아니잖아요. 그냥 쿨하게 그냥 하면 되지. 뭐 쿨하게 뭐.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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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아, 호아, 호아.
새끼?
감각이 X대네.
<laughs>
어. 한 번 더 갈아입어 볼래?
한, 한 번 더요?
어, 한번 그냥 형들이 일 번, 이 번 골라줄게.
한 번 더 갈아입어볼래? 어, 어, 시청자들한테 골라줘 그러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어.
시청자분 이게 일 번 옷이에요. 하나 더 입고 올게요.
일 번.
어,
하나 더.
어, 하나 더.
오케이.
원 나이트.
어.
윽박이한테 좋은 형, 형이 되겠습니다, 형님들.
음.
예.
저는 좋은 친형이 되겠습니다.
음.
저는 좋은 동생이 될게요. 가면.
<laughs>
<laughs> 오늘 거의 그런 느낌이죠. 예, 루피 사보 에이스. 에이스.
육개장 하나.
어. 뒤져. 오케이, 나 사보. <laughs>
<laughs>
자.
어, 형 입고 왔습니다.
아, 이 새끼 미친 새끼 아니냐?
예, 예, 예.
잠시만. 이 새끼 비싼 거 골랐네.
아, 지금 비싼 거예요, 형님? 내가 안, 내가 안목이 있다니까.
나름 한 십칠만 원인가 십팔만 원 정도 하는 거거든.
이거 뭐 메이커 있는 거예요, 형님? 이 땡볕 보고 탄 사람들이 여기가 존나
이, 이,
아, 여, 여기, 야, 이거 발라줘.
까맸거든? 어. 나도 여기 존나 까매.
이, 이쁘게 해주세요, 이쁘게.
이쁘게. 윽박아, 내 동생 빌려줄게.
예. 이 형님.
하루.
포르쉐.
포르쉐? 어.
어, 빌려줄게.
포르쉐.
어.
형님, 형님.
어?
이 맞는 건가요, 형님?
어?
<laughs> 잠깐만. 민두에도 발라.
아니 근데 이거보다 여기에 눈, 코, 입을 그리자.
예.
어.
뒤에다가.
여기에다가 어.
아, 아.
근데 지금 진짜 이거 왜 이렇게 귀 귀엽노? 어, 이 새끼.
되게 귀, 귀엽네.
어. 형이 미술에 좀 조예가 있어. 음.
아, 미술부 출신.
음, 그건 아니지. 대장 출신이지. 음.
아, 아 미술부 대장 출신. 오케이.
김미아 씨 아닙니까?
잠깐만, 잠깐만. 아, 이게 너무 짧네, 이쪽이. 음, 잠깐만. 아, 이쪽이 마음이 좀 안 드네.
어, 침으로 지어버리네.
음. 음. 보자. 오케이, 딱 됐네. 앞으로 딱 정면 쳐다봐. 어, 됐네. 느낌 있어. 어. 근데 잘생겨, 아니, 잘 그렸죠, 솔직히.
침 냄새 나요.
어?
<laughs> 침 냄새 나요.
잘, 잘 그렸죠, 잘 그리죠,
괜찮다고?
네, 잘 그렸죠.
형님들. 예. 아, 요거 너무 티 나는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잠깐만.